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24절과 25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24절과 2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24절 그리고 25절 말씀 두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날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공략 대상이었던 여리고 성의 전투에 승리하였고, 두 번째 공략 대상이었던 아이성도 하나님 앞에 큰 교훈을 깨닫고 주 앞에 더욱 겸손하여 주님의 지시의 말씀을 잘 이행함으로써 아이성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 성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기브온 주민들이, 즉 예루살렘과 아이성 사이에 이제 거주하고 있었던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과 조약을 청하였습니다. 그들이 그 화친과 조약을 위해서 전략을 짜기를 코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둔해 오고 있었던 그 진영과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실제로는 거주하고 있었지만 먼 곳에서부터 친밀하게 화친을 맺기 위해서 사절단을 보내온 것처럼 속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했지만, 어쨌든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조약을 맺은 것이라 기브온 주민들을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에 받아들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집을 지키는데 필요한 일들을 감당하도록 나무 깃는 일, 물을 깃는 일, 나무를 패는 일, 이런 일들의 역할들을 기브온 주민들이 감당하도록 위임하는 그런 장면까지 우리가 9장에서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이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한 소식은 주변의 가나안 족속들에게는 매우 큰 이슈였습니다. 그 이유가 10장 1절에 잘 나와 있는데요. 10장 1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여기 그 이유가 등장해요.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조약을 맺은 것이 왜 큰 이슈가 되었느냐? 알고 보니까 이 기브온 주민들은요, 굉장히 세력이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군사력도 다른 여타 가나안 족속들에 비해서 우월했고 월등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주둔하고 있었던 성도 쉽게 공략하기 어려운 견고한 요새였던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래요. 근데 그렇게 크고 강한, 어떻게 보면 가나안 민족들 중에서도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새였던 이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한번 총이나 아니 칼이나 방패 한번 들지 않고 그냥 그렇게 화친을 청하여서 굴복했다는 소식이 다른 가나안 족속들에게 충격이었다는 겁니다. 특별히 인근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었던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었던 민족의 왕 아도니 세덱에게 더 큰 충격이었다는 거예요. 이제 곧 기브온 주민들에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어갔으니 자기들이 정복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돼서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조치를 하느냐, 3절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이 소식을 듣고서 이 예루살렘 왕이 어떤 조치를 내리냐면 주변의 여러 다른 왕들, 4명의 왕들에게 서신을 보내서 우리가 연합군을 이루어서 기브온 민족을 치자. 이렇게 지금 전략을 세운 것입니다. 사실 이 기브아 주민들은 참 지혜롭게도 이스라엘 백성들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왔을 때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하면서 납작 엎드려서 겸손하게 자기 주민들의 생명과 처분권을 이스라엘 백성 이 장수였던 여호수아에게 위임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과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었던 예루살렘 왕과 인근의 다른 왕들은 기브온 주민들과 같은 처신을 보였다면 그들 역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의 유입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떤 선택을 했냐면, 우리 자존심 구길 수 없다. 우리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 우리도 함께 연합하면 기브온 주민들 못지않은 힘을 갖게 될 것이고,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물리칠 수 있는 크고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런 선택을 내린 거예요. 다른 말로 하자면 자기들의 왕위를 그대로 고수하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앞에 굴복하는 것은 자기들의 왕위를 내려놓는 것과 똑같아요. 그 말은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기 왕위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한다는 것을 뜻해요. 그들이 하나님, 만유와 모든 열방과 민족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길을 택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거부하고 스스로의 왕위를 지키는 길을 그들이 선택했다는 겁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왕과 네 명의 다른 왕들을 이 어느 민족에 속한 민족으로 소개하느냐. 6, 5절 보겠습니다. 이 다섯 왕들이 지배하고 있었던 지역은 어떤 민족들이 거주하고 있었냐? 5절 보니까 아모리 족속이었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하면서 예루살렘, 헤브론, 야르뭇, 라기스, 에글론 이렇게 다섯 왕들을 언급하고 있죠. 근데 이 아모리 족속은 특별히 창세기 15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족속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축복하실 때에 어떤 말씀을 덧붙여 주셨냐면요. 15장 13절부터 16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미리 예고하셨냐면 너희 후손이 다른 나라에 이집트에 그곳에 거주하여 살다가 한 400여 년 동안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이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인데 왜 하필 400여 년쯤 후에 다시 이 땅에 돌아오게 되느냐? 그것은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다 차기 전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때를. 이 아모리 족속의 죄악을 심판하는 것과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는 일이었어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을 심판함으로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거하시고 통치하시는 거룩한 땅으로 바꾸시겠다는 이런 예언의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이미 주셨던 거예요. 지금 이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 아모리 족속은 어디에서 기원하느냐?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라크 땅에 태동되어 있던 바벨론 문명을 일으켰던 민족이 바로 아모리족이에요. 이 바벨론이 크게 고대 바빌론과 그리고 신바빌론으로 나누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남쪽 유다를 멸망에 이르게 했던 이 신바빌론은 주전 이제 6세기에 태동했던 제국이고, 이 여기서 아모리 족속과 관련된 고대 바빌론 제국은 주전 19세기, 18세기 훨씬 더 고대의 바벨론을 의미해요. 고대 바빌론은 첫 이제 인류 태동 첫 문명기에 우리가 인류 최초의 문명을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하잖아요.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권에 해당하는 것이 또 바벨론 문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류 최초의 문명을 형성했던 바벨론 민족, 바벨론 문명을 이루었던 민족이 아모리 족속이에요. 그들이 세력을 확장해서 가나안 땅에까지 거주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이 심판은 훗날 바벨론 제국에 대한 심판으로도 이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다섯 족속들이 자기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다섯 왕들이 협력해서 기브온을 칩니다. 이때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6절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이 기브온 족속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은, 조약을 맺은 사람들이에요. 여호수아가 그들을 지켜야 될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서 이제 하나님 앞에 물으려고 했는데 그때 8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 아모리 족속의 다섯 연합 왕들의 연합 군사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을 이미 넘겨주었다. 여기서도 과거형으로 말합니다. 승리가 보장되었다. 내가 친히 거룩한 전쟁으로 그들을 이기게 할 것이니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기꺼이 그 전쟁에 참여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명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여호수아가 길갈 진영에서 이 기브온 쪽으로 내려와서 큰 전투를 통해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 전투에서 이제 패배하니까 다섯 왕들이 자기 목숨 지키려고 자기들만 쏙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이 근처에 있는 막게다 굴, 16절에 보니까 막게다 굴에 숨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전에 이 전투의 과정에서 하나님이 이 전쟁을 친히 승리로 이끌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이 가나안 지역의 사람들에게 친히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려고 큰 이적을 하나 일으키셨습니다. 그게 이제 12절부터 14절에 나오는 이적이에요. 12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이게 뭐냐면 태양이 중천에 떠 있는데 움직이지 않고 계속 있는 거예요. 전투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어떤 이적을 보여주셨냐면, 아니 날이 계속 태양이 한 중천에 있으니 전투 내내 어두워지지 않고 밝은 상태에서 전쟁이 치러졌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적이에요. 누구도 이 전쟁을 가로막을 수 없고 누구도 이스라엘을 패배에 이르게 하지 못할 것이다. 왜요? 이스라엘과 다른 여타의 다른 가나안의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에서 그 전쟁을 친히 진두지휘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이적을 통해 보여준 겁니다. 그렇게 이제 큰 패배와 쓴맛을 본 다섯 왕들이 막게다 굴에 숨었는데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그대로 내버려둘 수 없지요. 그 왕들이 곧 심판의 직접적 대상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을 찾아서 결국 찾아내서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 이렇게 그들을 심판합니다. 24절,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목을 밟는다는 것은 그들의 권위를 땅에 떨어뜨리는 일이에요. 너희들은 사실 왕이 아니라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거죠.
왕 노릇하려고 스스로 자기의 힘을 과시하고 자기의 군사력을 과시하고 또 힘을 모으고 아무리 인간적 노력을 다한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한낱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진짜 왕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포하는 행위로서 이렇게 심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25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아모리족과의 전투의 승리를 계기로 해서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남쪽 진영을 더 정복하는 데 힘을 받게 됩니다. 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전쟁에 친히 진두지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더 분명히 믿고 확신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담대하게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이 참으로 인생을 승리하는 가장 중요한 비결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삶의 주인 노릇 한다는 것이 오히려 우리 삶을 더 어려움과 곤궁에 빠뜨릴 수 있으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과 신비와 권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예루살렘 왕을 비롯한 아모리 족속의 5 왕들은 자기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들의 모든 죄악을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우리 모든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주의 임재 안에 거하여 우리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은혜에 의지하여 살도록 이끄셨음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주님의 복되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 의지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능력 되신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능하신 주님의 손을 붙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의 끈으로 매어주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소서. 늘 이 세상에 하나님 모든 죄악으로부터 우리 심령을 지켜주소서. 어지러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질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의지하여 오늘도 복된 열매 맺게 하소서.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고통과 하나님 아픔 중에 홀로 있는 모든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과 형제 자매들 불쌍히 여기셔서 붙드시고 도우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생명과 소망을 그들 가슴에 가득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을 친히 주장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